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나훔 삼 장 말씀입니다. 나훔 삼 장 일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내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나훔 삼 장은 니느웨의 죄악상을 고발하며 하나님께서 만국 앞에서 니느웨를 응징하실 것과 강성함에도 불구하고 니느웨가 허망하게 멸망할 것임을 예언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훔 삼 장을 통해서 화 있을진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니느웨를 어떻게 하십니까? 첫 번째로는 황폐하게 하십니다. 본문 일 절로 칠 절을 보면 니느웨의 폭력과 기만하는 행위를 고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발하는 니느웨의 죄악은 두 가지로서 첫 번째는 그 안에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고 탈취가 떠나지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였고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한 것입니다. 음행으로 문나라를 홀리고 마술로 문민족을 꾀었던 것입니다. 이런 죄악을 범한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하여 행할 이방 군대의 위용과 그 군대로 말미암아 니느웨의 처참한 살육이 일어날 것임을 생동감 있게 묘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을, 오늘 본문 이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휙휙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렇게 생생하게 표현하는 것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매우 철저하고 두려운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로 칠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국 앞에서 니느웨를 응징하실 것을 경고하여 말씀하십니다. 즉 열방의 여왕과 같았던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만국 앞에서 치욕을 당하며 아무에게서도 위로를 얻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지요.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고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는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니느웨를 애도하거나 위로할 자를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앗수르는 살육하는 것을 즐겼다고 합니다. 앗수르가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의 힘과 능력만을 믿고 자신들은 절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강력했던 앗수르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함으로써 만국 앞에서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구든지 자기의 힘과 능력만 믿고 교만하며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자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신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과 능력만을 믿고 교만하여 악을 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니느웨를 어떻게 하십니까? 두 번째로는 무너지게 하십니다. 본문 팔 절을 보시죠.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화벽이 되었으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팔 절에서 노아몬은 아몬의 도시 혹은 아몬의 소유라는 의미입니다. 아몬의 도시라고 불리는 것은 이곳에 태양신 아몬을 섬기는 거대한 신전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제십팔 조 왕조의 수도였던 노아몬은 성의 둘레가 무려 삼십팔 킬로미터에 이를 정도로 거대한 규모였으며 성문도 백여 개나 되었다고 합니다. 노아몬은 나일강 부근에 건설된 도시로 성 둘레가 운하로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공격하기가 쉽지 않았던 성입니다. 규모뿐만 아니라 이곳은 군사력도 엄청나서 이만 대의 병거를 중심으로 고대 근동의 패권을 약 백사십여 년 동안이나 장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아몬을 함락한다는 것은 지극히 어려운 일입니다.
니느웨도 분명 견고한 성이긴 하지만 노아몬만큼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니느웨보다 강한 노아몬을 자신들의 손으로 함락하였으면서도 니느웨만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자만에 빠져 있었고 그로 인해 악을 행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니느웨에게 노아몬을 예로 들어 니느웨 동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함락되어 멸망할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십시오. 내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정들이 여인과 같이 군인들이 전의를 상실한다는 것입니다. 니느웨 성의 방비가 아무리 강하고 견고하다 할지라도 그 문은 적군들에게 반드시 열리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문은 성의 방비를 상징하는 것인데 그것이 넓게 열린다는 것은 성이 무방비 상태에 놓인다는 것으로 성이 함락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만함에 빠져서 악을 행하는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신다, 함락시키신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니느웨를 어떻게 하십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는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니느웨 성 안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또 그들로 하여금 성을 지킨다 할지라도 그 책임을 감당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남녀를 불문하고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십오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육 절을 통해서도 니느웨를 통해 많은 이유를 취하던 상인들이 니느웨가 적군의 침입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물건들을 훔치거나 돈을 떼어먹는 파렴치한 행동을 통해 니느웨가 어려움에 빠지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십칠 절에서는 침략자들의 공격으로 인하여 두려움에 잠기고 공포에 질려 정신없이 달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쉬며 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앗수르가 백성을 다스릴 체계가 완전히 무너져 회복 불능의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다시는 회복되거나 재건되지 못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니느웨 성이 대적의 파괴로 인하여 초토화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이것은 육체적 고통과 물질적 손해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크나큰 수치와 굴욕감을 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니느웨의 완전한 멸망과 이에 대한 주변 나라들의 조롱으로 나훔 삼 장은 끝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선지서가 심판과 더불어 회복을 말씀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며 악을 고집하는 자들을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하여 악을 고집하는 자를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니느웨를 어떻게 하십니까? 황폐하게 하십니다. 무너지게 하십니다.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교만한 자, 자만한 자, 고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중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화가 아니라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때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황폐하게 하시고 자만하는 자를 무너지게 하시며 고집하는 자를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중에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어느 곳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흘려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은혜광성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